지금 요겁니다. 빙결의 일격, 흐르는 그림자, 칼날 갑옷, 어스름, 앙심, 초지일관, 매복, 약자도태, 침조, 사냥의 전율. 카나이함은 새벽, 독수리 흉갑, 왕실건이 반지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냉피에 쌍극에 재감의 광피 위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투구하고 장화하고 화살통에서는 요거 챙길 수 있어요. 투검피에 챙길 수 있고, 전설보석은 태극, 갇힌자, 제입니다. 용병은 죽지 않음으로 써야 되거든요. 죽지 않음이네 이미. 죽지 않음으로 쓰고 지능을 25,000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쓸 수 있어요. 재감 10%. 그래서 재감을 추가로 안 챙겨도 되는 거죠. 37%만 되면 됩니다. 무한 복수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용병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수호자. 이번에 수호자 세트가 나오면서 용병 그 능력 챙기기가 굉장히 쉬워졌죠. 그래서 눈동자는 될 수 있으면 85%에 가까운 걸로 챙겨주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헬퍼는 1번, 3번, 100, 나머지는 다 수동으로 진행을 했고요. 맞아요. 이 상황 메모리 누수 현상. 아, 용병 저거 생존 안 챙겨왔다. 메모리 누수 현상은 모르겠네요. 오, 이거 따당 쳐도 흉갑 안 빠지네요. 신기하네. 이제 빠지고. 메모리 누수 현상이 뭐지? 쓸데없이 메모리를 쓴다는 건가? 목숨 하나밖에 없다. 빙결만 잘 보면 될 듯.
정의 두 무리. 일단 드리블은 해야 되고 <clears throat> 눈동자 활용하고. 와, 또 감전이 문제네. 일단 살았어요. 가까스로. 벌써부터 순탄치 않은데? 그래도 정예는 잘 죽으니. 전설보석 레벨이 좀 낮아서 그런가 봐요. 어휴, 잘 주네. 난리가 나네, 난리가 났어. 숨내 수어. 신단 하나 무조건 있겠죠, 여기? 도관.
보호막 신단 먹었을 때 딜량이 어마어마하다고요. 오케이. <clears throat> 꽃태성님이 물어보셨구나. 꼬맹이가 의미가 없지 않냐. 그거 무적신단 먹었을 때 발동하려고 그 외에는 그냥 다 버리는 거예요. 이번 펫보상 이거 줍니다. 좀비개. 여기 무적 먹었죠. 이제부터는 끝난 거지. 무적도 심지어 요술사 그 시간 양치 쓰고 있기 때문에 무적 시간이 어마어마하죠. 와, 이건 뭐 고단에서 이렇게 나오면 진짜 끝나겠다. 눈동자까지 밟아가면서 눈동자에 무공에 지금 무적이거든요. 이러면은 꼬맹이 버프에다가 난리가 난 거지. 와, 고환 피 빠지는 거 보세요. 막보도 그냥 녹여버릴 것 같은데? 우습네, 우스워. 오케이. 30. 130은 맵뽑기에서 가야 되고, 이 정도면은 해볼만 하지.
어떻게 하는 건가 막막했는데 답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딜님.
아유, 아닙니다. <laughs> 대인님 감사합니다. 여기는 게이지 좀 주겠는데? 비벼보죠. 정예는 드리블하고, 잡몹들은 처치하고. 잘 죽죠? 아프긴 하네. 목숨 하나 빠졌고.
잡목 거의 다 잡았으니까 이동. 정에 드리블 되면 좋고, 게이지는 또이또이 쳐고 왔으니까 오케이. 여기는 게이지가 별로고 쭉 내려갑니다. 막다른 길인가? 이쪽이 진행이구만. 저기가 막다른 길. 여기서 게이지 좀 치고 다음 맵으로 넘어갑시다. 이게 눈동자 밟으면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구만. 아까 코앞에 있는 애 다 녹여버리더라고요. 최대한 눈동자 플레이를 해야겠구만. 어휴, 저렇게 들어가면은 내가 못 들어가지. 갑시다. 신단 확인하고 다음 맵. Not bad? 골고루는 피통이 너무 커가지고 한번 쳐볼까? 나름 잘 빠지긴 하네. 위에 있는 애들하고 많이 모아와서 골고루 녹입시다. 골고루가 배 뚱뚱하네. 얘가 골고루예요, 이름이. 얘네들 게이지 잘 주니까. 게이지는 잘 주는데 아프기는 더럽게 아픕니다. 쌍 싸다고 맞으면은 바로 가요. 아, 이게 저게 엄청 아프구나. 지금 감전. 감전이 사기네. 오케이. 골고루는 근데 기대 이하네요, 게이지가. 미라는 질질 끌고 가면 되고. 세 마리. 얘 스턴 걸리는 것 때문에 드리블도 조금 아쉽네. 파랭이 두 마리면은 잡을 수 있고. 파랭이는 좀 몬스터들이 많지 않아도 잡을만 하거든요. 근데 노랭이는 잡몹들이 없으면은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고, 파랭이가 피가 많이 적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너무 아프다. 물약이 잘 돌아줬네요. 파랭이 두 무리 아래쪽으로 계속 드리블 합니다.
다 내려와지나? J 빼면 딜이 너무 많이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J를 빼고 강한 자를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한 마리 잡았고, 거미. 어우, 신단, 무공신단, 나이사. 일단은 두 무리, 파랭이 두 무리면 최대한 안으로 당겨와가지고 요거까지 세 무리 녹이고 넘어가는 걸로. 들어왔겠죠? 갑니다. 아, 이런 춤추는 애들 망했나? 바로 끔살이죠. 춤추는 애들 가까이 가면 최대한 눈치 보면서 아! 이렇게 되죠. <laughs> 춤추는 애들은 버렸어야 돼. 근데 이 버릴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좀 난감하다. 죽어서라도 잡기는 해야 돼. 으아, 으아, 으아. 한 마리 더. 오케이. 아, 자그마치 무공신단인데 이거를 이렇게 초를 쳐버리네. 이러면 난감하죠. 무공 빠졌고. 잡을만한데 얘? 잡을만한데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투검이 따당 이렇게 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게 제가 4번을 지금 수동으로 써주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케이. 이름은 또이또이. 아직 도관이랑 저거 남아있잖아요. 무적신단 남아있으니까 거기서 이득을 봐야 돼. 여기는 잠옷 한번 쳐볼만하고 최대한 눈동자 밟아주고 이제 따라가죠. 눈동자 밟아주고 집자 돌려주고 쭉쭉쭉. 여기서 한 번 더 눈동자.
돌려주고 눈동자. 게이지는 조금 손해보고 있어도 같이 이렇게 맞춰서 밀어주는 게 중요하죠. 다음 신단을 위해서. 여기 좋다. 여기서 게이지 다 따라가겠네. 정예가 있네. 환영술사 정예. 빈결만 잘 보고 피하면 돼요. 눈동자 최대한 밟아주고. 이거는 좀 봐야 됩니다. 애들 피가 얼마나 남는지, 잠업 다 털었을 때 피가 얼마나 남는지 한번 보고 잡고 갈 건지 버리고 갈 건지 선택을 해야 돼요. 눈동자 하나만 더 떠라. 오케이. 애매하죠? 버려야 되고. 다음 손오공 서큐버스 무조건 있죠. 정예 하나. 벽생성 진짜 극혐이다. 눈동자. 벽 없어질 거니까 여기서 좀 더 버텨봅니다. 어우, 뚝배기를 그냥 있는 대로 내려치네. 나이스 도관. 이 순간을 기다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구석탱이에 있는 거 다 데리고 와야 돼요. 정예 하나, 정예 둘. 더 이상은 너무 머니까, 네, 요 정도만 데리고 와도 충분하다는 계산입니다. 너니? 가자. 텔레포트인가 보네. 왜 안 오세요? 여기 오시네. 파랭이 하나, 노랭이 둘. 드리블 드리블.
보시고 계신가? 노랭이 하나가 안 보이는데? 저기 있다. 점프하는 애구나. 파랭이 둘, 노랭이 둘. 이 정도 모았으면 그냥 먹어버립니다. 밑에 또 있었나? 여기 한번 보고. 없죠. 이 정도면 됐어. 근데 이게 그 번개 도관이 뻗어나가는 그게 있거든요. 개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녹이고 나서 도관을 먹어주면은 베스트긴 한데, 지금 근데 뭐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죠. 얼른 먹고 녹여야겠다. 갑니다. 스타트. 안 먹어줘. 오케이. 안 돼! 도관을 무려 몇 초를 낭비한 거지? 한 5초 낭비한 듯? 아, 벽생성을 몇 개를 하는 거야, 애들. 최대한 모아야 되죠? 벽생성 진짜 징글징글하다. 도관 9시 벌써. 그럼 이제 무적을 노려보는 수밖에 없겠네. 일단 다 녹이기는 했고. 갑시다. 아, 한 마리 안 왔어. 이거 왔었으면은 팝업 아니었나? 야, 이씨. 한 마리 여기 있었네. 변수인데? 따라와. 이거는 잡몹으로도 가능하겠어요. 여기서 최대한 게이지 밀고 올라가서 무적신단 보는 그림으로다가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97%? 98% 올라가요. 신단 당연히 있겠죠? 재감신단이라니. 에라이. 눈동자 주세요. 눈동자 주세요. 눈동자 어디니? 저기 있다. 너무 멀리 주는 거 아니야, 요술사. 아, 이게 무적신단이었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나가리죠? 이거는 뭐 GG라고 봐야 돼. 지옥불 여제. 꼬맹이 최대한 유지해줘보고.
꼬맹이 유지 잘 되고 있죠? 이거 피가 잘 빠집니다. 생각 외로 잘 빠지는데? 꼬맹이 계속 유지. 다 피했죠? 좋아요. 근데 딜도 못했죠? <laughs> 오케이. 어쨌든 이득이긴 해. 반피. 다 피했고. 순간이동을 할 때 잘 조심해야겠네. 근데 꼬맹이 유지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지금. 이거는 못 피하나? 오케이. 이거 보스 되게 좋다, 얘. 꼬맹이 계속 유지됐어요. 50초. 좋습니다. 안 돼! 아, 끊어졌다. 꼬맹이 끊겼어요. 딜 차이가 많이 나는구만. 들어가시게. 오케이. 30초 남겨놓고 클리어했네요.